주도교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성소리드무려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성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발견과 의로움을 교육하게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s inspired by God and used for teaching, for levitation, for correction, and for training in new tenures. 우이 구약전서 번째 시간입니다. 십팔장 이스라엘 자손이 그 본성에 거하였더니 7도레이르러서는 모든 백성의 일제히 성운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기를 청하며 7월 1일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회중 앞에 이르러 수문학 광장에서 자벽부터 오전까지 남자, 여자 무릇 알아들을 만한 자기 앞에서, 자아 앞에서 읽으며 우백생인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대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광단에 서며그 우편에 선자는 마띠인 따여뼈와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실기야와 마니오, 그 좌편에선 자는 무다야와 미사일과 말기야와 하손과하스바다나와 스가레와 무슬라니다 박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저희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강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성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바와 야민과 굴과 사부대와 보디아와 마세와 그리다와 아사레와 요사밭과 하난과블라와 네기사람들이 다그 저수에 섰는 백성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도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으로 그낭도가는 것을 다 깨닫게 하며 백성이 율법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송독, 뇌미와 네 제사장경 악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내일사람들이 네 모든 백성계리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뇌미아가 네 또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예비치 못단 자에게는 너희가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요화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민이라 하고 내 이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해 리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종료하고 근심하지 말라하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했으니 이는 그 읽어들린 말을 밝히아미다 그이튿날 그, 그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내 이사람들의 일부 말씀을 밝히 알고자하여 학사 에스라엘 곳에 모여서 율법책을 본즉요여호께서 모세로 운명하시기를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은 7월절기에초막에그할진이라 하였고 노일들스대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의 공파의 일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남나무 가지와 들감남나무 가지와 화성류 나무 가지와 종려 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취하여 기록한 번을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했는지라. 백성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쪄요 혹은 지붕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오손 뜰에 혹은 수문광장에 혹은 에브롤문 광장에 천학을 짓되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해물이가 다 천막을 짓고 그 안에 가니 누나들 요수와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같이 행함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즐거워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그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법책을 낭독하고 우리가 7일 동안 절기를 지키고 제8일에 그레를 따라 성위를 열었느니라 아멘.